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은혜로우신 하나님을 전수하라 라는 제목으로 이 저녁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본 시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은 1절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하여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1절을 보시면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멘. 다윗은 먼저 왕이신 하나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다윗은 늘 하나님을 왕으로, 주인으로 모시고 살았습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을 가장 번영시킨 왕 중의 왕이었죠. 특별히 본절에서 그는 이스라엘 왕권의 궁극적 소재, 주인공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먼저 인생의 고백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귀히 여김을 받았던 이유가 이 때문이죠. 그는 자신의 삶의 주인이시고 왕이신 하나님만을 높이기를 원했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 성경 저자는 이 다윗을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사도행전 13장 21절과 21절 우리 함께 보면 좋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40년간 주셨다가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아멘. 개역 한글 성경은요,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또 새번역 성경을 보시면요, 내 마음에 드는 사람, 즉 내 마음에 맞는 사람, 내 마음에 합한 사람, 내 마음에 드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마음에 꼭 맞는 그런 사람 말입니다. 그런 다윗은 하나님을 왕으로 모셨고 날마다 주를 높이는 아름다운 삶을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반면에 우리가 잘 알듯 초대왕 사울의 큰 실수가 무엇입니까? 자신을 이스라엘 나라에 세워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기보다 자신의 이름을 높이고 자신을 찬양했죠. 결국 그는 하나님께 버려졌습니다. 초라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었죠. 그의 마지막 인생도 쓸쓸한 결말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다윗의 하나님, 더불어 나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우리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다윗과 같이 이 왕이신 하나님만을 높여드리고 계신가요? 오늘 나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요?
바라기는 2024년 새해를 시작하면서 왕이신 나의 하나님을 영원히 송축하는 은혜와 복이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은 인생의 주인이 누구이신지를 분명히 했습니다. 왕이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피조물이 창조주를 높여드리는 행위이며 하나님께만 올려드릴 영광이었던 것입니다. 왕이신 하나님을 다윗은 계속 이렇게 소개합니다. 3절에 보시면요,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위대하신 왕이기 때문에 하나님만을 찬양해야 한다라고 그는 계속 고백합니다. 4절에 보니 그 하나님이요 또 일을 행하신다라고 하죠. 어떤 일을 합니까? 주의 능한 일, 하나님의 이 나라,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그 큰 일을 이루신다 고백하죠. 결국 시인은 그리스도인의 사명과 인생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계속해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지음 받은 대로 하나님만을 찬양하며 그분의 말씀을 읊조리는 삶, 더 나아가 성도들의 모든 행동은 하나님의 뜻 안에 이루어져야 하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올려드리기 위함이다 라는 것을 다윗은 자신의 삶을 통해서 나아갔던 것입니다. 계속 다윗은 8절에 하나님의 속성을 이렇게 소개하죠. 은혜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크신 하나님으로 소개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성품에 대한 아주 기본적인 표현일 뿐입니다. 그는 죄를 미워하시지만 죄인에 대해서는 또한 긍휼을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그는 거역하는 자를 즉시 멸하지 않으시고 오래 참아주십니다. 더 나아가 성도가 회개하기를 기다리신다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혀 회개치 아니하고 계속해서 이 범죄하는 자들에 대해서는 그 죄를 내가 기억할 것이다. 그리고 선악간에 마지막 날 심판할 것이다 라고 우리 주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은혜입니다. 만약 죄를 지은 사람을 그냥 내버려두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계속 죄를 짓고 악한 행위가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행위와 죄는 결국 심판대 앞에 설 것이기에 우리는 오늘을 묵묵히 걸어갈 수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성도인 우리는 죄를 범했을 때 결단코 회개를 미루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즉시 죄의 고백과 함께 하나님께 용서를 구해야 하는 것이죠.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즉시 심판하실 수 있는 분이시지만 오래 참으십니다. 이것은 가히 인류의 죄악을 오래 참으셨다가 도저히 그 죄가 너무 커서 감당할 수 없을 정도가 되었기에 하나님께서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셨습니다. 그를 보내시지 않고는, 그가 피를 흘리지 않고서는 도저히 감당되지 않을 인류의 죄가 너무 컸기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독생자 예수를 내어주심으로 그 십자가의 고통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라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은혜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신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다윗은 계속해서 하나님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15절에 보시면요, 때를 따라 먹이시는 하나님이라고 소개합니다. 우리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일용할 양식을 허락하시고 매 순간 먹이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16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은혜로 모든 피조물의 소원을 만족해 하신다라고 다윗은 계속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부광목장의 가족 여러분, 오늘 우리의 소원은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의 소원은 무엇입니까? 기도 요목서를 다 작성하셔서 제출하셨을 텐데 어떤 기도의 제목, 어떤 소원을 어떤 마음으로 올 한 해를 달려가길 원하십니까? 원하기는 지금까지 때를 따라 먹이셨고 우리의 일평생을 만족해 하실 주님, 그 주님, 그 은혜로우신 그 주님을 우리의 다음 세대에 전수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님은 모든 행위에 의로우십니다. 그 모든 일에 은혜로우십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도 그와 같아야 합니다. 모든 행위에 의로움이 나타나야 하고 은혜로워야 합니다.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일주일 168시간을 살아가면서 의로움과 이 은혜로움이 나타나고 있습니까? 가정에서의 모습이 직장과 사업장, 일터에서의 이 모습이 동일하냐라는 거죠. 뭐 사람들이 우리를 바라볼 때, 아, 저 사람은 하나님을 닮아 의로움이 가득하고 은혜가 풍성한 사람이야 라는 이야기를 우리가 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다윗이 경험한 하나님, 다윗이 체험한 하나님이 얼마나 깊이 있고 다양한지를 성경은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 것이죠. 그저 다윗이 상상력을 발휘해서 하나님은 이런 분이고 저런 분이야 라고 지어낸 이야기가 결코 아닌 것이죠. 다윗의 하나님이 오늘 나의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시편 145편의 이 다윗의 고백은요, 자신의 인생 가운데 늘 함께 하셨고 그 인생 순간순간 때마다 역사하셨고 인도하신 그분에 대한 존경을 표하는 고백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자신이 만난 하나님, 다윗이 실제로 하나님을 경험했고 그 경험한 하나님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나의 하나님을 어떻게 소개할 수 있습니까? 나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요? 아마 동일하게 고백되어지는 내용은 사랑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 공의로우신 하나님 등등 다양한 표현들로 우리들 인생 속에 고백되어지고 있을 것입니다. 다윗이 경험했고 고백한 이 하나님의 다양성은 그저 부럽기 마련입니다. 한편으론 기대가 되기도 하죠. 아, 나도 다윗이 만났고 다윗이 경험한 그 하나님을 만나보고 싶다라는 희망찬 고백이, 더 나아가 우리 일평생에 은혜로우신 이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로 위안과 안도감이 생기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에는 은혜가 포함됩니다. 여러분, 요리할 때 소금이 꼭 필요한 것처럼 음식이 부패되지 않도록, 썩어지지 않도록 이 소금이 꼭 필요한 것처럼 우리 일평생엔 하나님의 은혜라는 소금이 꼭 필요한 것이죠. 때론 말씀을 벗어나 죄의 이 현장이 있을 때에도 우리는 하나님의 이 은혜라는 소금이 우리를 늘 덮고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긍휼이 많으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크시기에 은혜라는 이름으로 우리를 기다려 주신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요, 성도인 우리에게만 이 은혜의 소금을 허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은혜라는 소금을 세상 뭇 사람들에게도 나누어 주기를 원하십니다. 기다려 주시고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말입니다. 기다려 주어도 돌아오지 않으면, 회개하지 않으면 그 끝내 은혜의 소금은 은혜의 심판으로 바뀌게 됩니다. 왜 하나님의 은혜인가? 그 은혜가 없으면 왜 안 되는가? 다윗은 오늘 18절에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아멘. 하나님께서도 인간의 이 눈높이로 내려와 자기를 찾고 구하는 자에게 은혜를 베푸신다라고 오늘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진심으로 하나님만을 찾는 자들을 가까이 하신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짝사랑이 힘든 겁니다. 한쪽만 상대를 사랑하는 일이죠. 처음에는 괜찮다고 합리화합니다. 내가 좋아하면 괜찮다고, 내가 좋아하면 됐지, 괜찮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인간의 사랑은 한계가 있는 법이죠. 사랑을 받지 않고 계속적으로 사랑을 준다는 것은 불가능 그 자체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찾는 자에게 자신을 나타내 보이십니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더 나아가 그에게 합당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위로의 은혜, 축복의 은혜, 응답의 은혜, 오늘을 살아갈 용기와 새 힘을 우리에게 허락하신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2024년을 살아가시면서 이 은혜로우신 하나님을 계속 경험해 가시기를 바랍니다. 그 은혜로우신 하나님을 우리 다음 세대에 전수하는 은혜와 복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왜 은혜로우신가? 자신을 찾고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성도의 부르짖음, 성도의 기도를 분명히 듣고 다 응답해 주십니다. 혹여나 고난의 긴 터널을 지나고 계신 성도님들 계십니까? 기도하고 있는데 기도 응답이 되지 않아 속이 답답하고 불편한 분 계십니까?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다 듣고 계십니다. 나의 신음소리도 기도가 되지 않아, 기도가 나오지 않아 그저 꺼이꺼이 울고 있고 통안해하는 우리의 그 모습도 다 지켜보고 계신다라는 거죠. 우리가 주목해야 할 대목은 이것입니다. 그것은 소원을 이루는 자의 조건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다윗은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따라서 내가 이루고자 하는 기도의 내용도 점검해 보아야 하는 것이죠. 소원 자체만을 갈망하는 기도보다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이 기도를 올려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그 삶이 은혜 받은 자의 삶이고 은혜로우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대하고 있다는 삶의 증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되뇌이는 작업입니다. 그렇게 일방적으로 내 뜻을 요구하거나 구하는 시간이기보다 일상에서 주신 말씀, 목사님을 통해 주신 그 말씀을 매 순간순간 되뇌이고 생각하는 것, 그 말씀이 생각날 때 다시금 인생을 살아갈 새 힘과 용기를 얻는 시간, 바로 그 시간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시간인 것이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삶이 되어야만 우리는 은혜로우신 하나님을 매 순간 경험하고 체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다윗에게 베풀어 주신 이 풍성한 은혜가 우리의 일상에도 흘러 넘치게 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부광의 성도님들, 분명한 사실은 이것입니다. 은혜는 아무에게나 허용되는 것이 아닙니다. 의인과 악인의 운명이 선명하게 대조될 뿐입니다. 20절에 등장하는 악인은요, 자신이 저지른 악행을 뛰어넘어 하나님 섬기기를 거부하는 이 근원적으로, 근본적으로 이 악한 일에 대한 불신자들을 가리킵니다.
즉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의 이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죄를 사함받지만 악인은 이 은혜의 조건에 성립되지 않아 결국 자기가 지은 죄에 따라 심판을 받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은 하나님 은혜 안에 거하는 자들입니다. 은혜 안에 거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성도의 기본기인 것이죠. 이 기본기가 탄탄하면 다윗에게 행하신 놀라운 일들 또한 우리도 체험하게 되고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날마다 때마다 은혜로 우리의 일상을 덮어주신다 이 말입니다. 바라기는 2024년 다윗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어지는 복된 인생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끝내 우리는 승리할 것입니다. 우리는 악인을 두려워할 필요도 부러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에겐 은혜로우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은혜 안에 거할 때 우리는 오늘을 살아갈 용기와 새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주시는 이 은혜, 은혜로우신 하나님만을 늘 일상에서 경험하며 우리의 가정과 직장, 사업장, 일터에 우리의 다음 세대에 충만하게 역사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말씀을 생각하면서 이 찬양 함께 고백하면 좋겠습니다. 오직 예수뿐이네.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이 찬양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길 원합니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 크신 계획 다 볼 수 없고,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우리 시간 들으신 말씀과 오직 은혜로 오늘을 달려가는 복된 삶 되게 해달라고, 이 새해에 하나님 그 은혜로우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왕이신 하나님만을 찬양하며 달려가는 복된 삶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우리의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짖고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이 저녁에도 아버지 하나님 부족한 종을 통해 주의 말씀이 선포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모든 행위와 그 모든 삶이 모든 일에 은혜로우시며 공의로우신 하나님, 다윗에게 역사하신 그 아버지 하나님이 오늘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다윗에게 역사하셨던 그 다양한 그 하나님의 속성이 오늘 나의 일평생의 아름다운 삶의 모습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주옵소서. 아버지 2024년 새해를 달려가면서 담임 목사님을 통해 주신 아버지 그 다니엘에 주신 귀한 말씀이 생각나게 하시고 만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경험하며 전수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참된 예배자를 예배자의 삶을 전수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분량을 전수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많은 아버지의 그릇이 큰 그릇으로 믿음의 분량을 담을 그릇을 전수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 믿음을 통합적으로 안목적으로 바라보는 시야를 전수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전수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온전히 주께 드릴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릴 힘을 전수하는 복된 아버지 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사랑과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 인자하신 하나님, 노하기를 더디하신 하나님 아버지, 그 하나님을 아버지 경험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나를 찾는 자를 만나주신다고 하신 하나님, 그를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시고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구원하기를 작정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은혜의 소금을 우리에게 허락하셔서 오늘도 일평생을 달려가는 동안 오직 주와 복음을 위해, 오직 주와 복음을 위해 힘있게 달려가는 아버지여, 우리들의 삶의 여정들 다 될 수 있도록 주 예수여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예배 자리 아버지 주의 얼굴을 구하며 나온 사랑하는 복된 성도들의 삶 속에 가정과 직장, 사업장, 일터 가운데 주 예수여 큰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여 은혜를 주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때를 따라 도우시며 일용할 양식을 허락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모든 행위와 모든 일을 은혜로 덮어주시는 하나님, 자기를 간절히 찾는 자를, 진실이 구하는 자를 가까이 하시고 만나주시고 구원의 자리에 이르게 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 고맙고 감사합니다. 새해를 시작하면서 왕이신 하나님만을 영원히 송축하는 복된 가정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은혜로우신 하나님을 매 순간 날마다 때마다 경외하며 경험하며 그 말씀으로 무장되어 지체 없이 망설임 없이 말씀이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그 말씀에 준행하는 복된 성도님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잘 살아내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가정과 직장, 사업장, 일터 가운데 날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의 선한 손길 있게 하시고 말씀이 우리의 삶에 뿌리 내리게 하시어 말씀의 열매, 은혜의 열매만 가득 넘치는 2024년 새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담임 목사님을 통하여 다니엘 세일의 특별 새벽 기도회가 은혜 가운데 달려왔고 또 아버지 내일과 금요일 아버지 승전 감사 예배까지 남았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담임 목사님 늘 영육간에 강건케 하시고 기도로 준비하신 귀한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그 말씀이 우리의 일평생의 복이 되게 하시고 올 한 해 새해를 달려갈 귀한 삶의 원동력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도 간절히 주의 말씀을 의지하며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기도를 우리 주님 들으시고 들으신 주님 친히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혹여나 고난의 터널 가운데 묵묵히 눈물로 무릎으로 나아가는 성도님들 계신 줄 믿사오니 이 시간 여호라파 치료의 하나님께서 간절히 기도하는 성도들의 모든 기도의 제목 하나하나 응답하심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로우신 하나님만이 내 삶의 왕이 되어 주옵소서. 모든 능력과 존귀 영광 받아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한없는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 말씀을 듣고 은혜로우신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기를 소원하며 결단하는 주 앞에 머리 숙인 부광목장의 모든 성도님들과 저들의 가정과 주님의 몸된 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 들으신 말씀을 가지고 또 가지고 나오신 기도의 제목 가지고 주여 간절히 부르짖고 자유롭게 기도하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주여.